둠, 디스아너드, 폴아웃, 엘더스크롤 등으로 꽤 인지도를 쌓아온 업체 베데스다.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강력한 한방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공개했던 게임을 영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You see, part of growing up was watching everything get taken from me. I stood by, did nothing.
이천십일 년에 출시했던 레이지의 후속작으로 전작으로부터 오십 년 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And now I'm the last ranger of this wasteland, and there's only one thing left to do.
자체 배경이 포스트 아포칼립스이기 때문에 황량한 지역이 대부분이지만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서 농림이 회복되고 있는 상태인 듯합니다.
Hello, E three, and welcome to the world of Rage two. In a moment, we'll dive headfirst into the Eden Spaceport mission, where
영상 자체에서 느껴지는 분위기는 뭔가 시원하고 광기 넘치는 느낌을 주려고 노력한 듯합니다. 주인공은 특수한 소재를 사용해 신체를 강화하여 다양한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높이 점프해 적을 내려 찍는다든지 부메랑을 날려 갈기갈기 찢는 등의 모습이 바로 그런 능력을 활용하는 것 같군요. 다양한 어빌리티가 있어 자신의 성장 방향에 맞게 키워나갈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차량을 타고 차량 무기를 이용해 마구 적들을 날리는 모습은 마치 매드맥스를 떠올리게 하며 배경 자체도 비슷하니 뭔가 서로 모티브가 되었을 수도 있겠는데요. 지역 간에 이동할 때는 seamless open world로 로딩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고 하며 아직 출시가 많이 남은 상황이니 정보는 차차 공개되지 않을까 싶네요. 레이지투는 이천십구 년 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This is for any way you play.
엘더 스크롤 아이피의 카드게임 엘더스크롤 레전드가 올 연말에 스위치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This is for anywhere you play. This is for strategy fans. This is for those who want magic at their fingertips.
이로써 엘더스크롤 레전드는 플레이스테이션 포, 엑스박스 원, 스위치, 피씨, 스마트폰으로 모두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This is for those who want dragons at their command. This is a game where legends are born.
그러나 참고로 베데스다 게임은 거의 한국어화 게임이 없어서 엘더스크롤 레전드 또한 영어로 플레이하셔야 합니다.
This is for you.
엘더스크롤 온라인의 새로운 확장팩 서머셋에 관련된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다만 엘더스크롤 온라인은 마찬가지로 한국어 서비스가 없기 때문에 하시는 분들도 매우 매니악하신 분들이 아닐까 싶네요. 둠가이가 다시 악마를 처단하기 위해 나타났습니다. 디렉터의 말에 의하면 전작보다 두 배 더 많은 악마, 그리고 새로운 무기와 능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추가 정보는 팔월 십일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프피에스 게임 프레이의 디엘씨 프레이 문크래쉬가 오늘을 기점으로 출시됐습니다. 해커 피터가 달 기지에서 비밀을 풀어내야 하는 미션이 추가됐고 유저가 죽으면 나오는 무기와 적들이 변한다고 하니 마치 roguelike 게임을 플레이하는 느낌이 들겠군요. 이후에 추가 콘텐츠로 타이푼 헌터 모드가 추가되며 숨바꼭질 콘텐츠입니다. 한 명의 생존자와 다섯 명의 외계 생명체 mimic으로 나뉘어 mimic은 다른 object로 변해 숨을 수 있고 생존자가 mimic을 찾아내야 합니다. 모바일 게임에도 이런 비슷한 게임이 있었지 않았나요? 울펜슈타인의 주인공 비제이 블라즈코익즈의 쌍둥이 딸이 나치와 맞서는 이야기를 그린다고 합니다. 자세한 스토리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현재 나온 정보로는 주인공이 두 명이기 때문에 협동 플레이가 있을 거라고 하네요.
I've been fighting deal. It's about how much you can take.
그런데 블라즈코익즈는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It's do or die, sis. Just like Papa taught us.
울펜슈타인 영 블러드는 이천십구 년 출시될 예정입니다.
And we delivered some of the very best V R experiences.
베데스다는 브이알에 대한 관심도 많은데요.
So excited to announce a new Wolf, Wolfenstein Cyberpilot, in which you play a hacker who can take over Nazi robots and turn these war machines against their masters.
프레이와 울펜슈타인을 브이알 게임으로 제작 중이라고 했으며 프레이 브이알은 문크래쉬 디엘씨에 포함된 타이푼 헌터를 브이알 게임으로 만들고 있으며 울펜슈타인 사이버 파일럿은 standalone으로 독자적인 게임이 될 예정입니다.
In our ever-ending quest to bring the message of fuck Nazis to every platform possible.
For when the fighting is stopped and the fallout has settled, you must rebuild.
마이크로소프트 컨퍼런스에서 언급이 있었지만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자면 유저는 볼트 칠십육에서 있었던 거주민이며 핵전쟁 후 문을 연 직후에 바깥으로 나가게 되며 이야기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Not just walls, not just buildings.
엔진을 포함 그래픽의 업그레이드를 통해 세세한 디테일을 게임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시리즈 최초 온라인 플레이가 이루어질 것이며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 영웅이 될 수도 있고 악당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팀 단위로 움직이고 건물을 자유롭게 지을 수 있으며 서로의 방어기지를 건설하고 전투를 벌일 수도 있는 건데요. 상대 캠프에 핵미사일을 쏠 수 있는 부분은 신선해 보이네요. 왠지 스타크래프트가 생각나게 합니다. 폴아웃 칠십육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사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Will your bomb land on a rival camp of degenerates?
베데스다는 컨퍼런스 마지막 즈음에 비장의 무기 두 가지를 공개하는데 첫 번째는 새로운 프랜차이즈 스타필드. 게임 화면은 확인할 수 없고 로고 정도만 확인하는데 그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많은 이들이 기다렸던 엘더스크롤 육. 게임 화면은 나오지 않았지만 개발 중이라는 소식만으로도 뜨거운 반응이었고 언제 출시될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솔직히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초반부터 중반까지 임팩트를 크게 느끼지 못했다가 설마 설마 하면서 봤는데 마지막에 크게 한방 터트려줄 줄은 몰랐네요. 과연 베데스다는 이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이상 영상을 마치며 저는 다음 컨퍼런스 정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